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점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이번 영상은 팰리세이드 이엑스체인지 전동 사이드스텝 소개 영상입니다. 고정식 사이드스텝은 항상 튀어나와 있죠? 이 제품은 평상시에는 차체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 시 바람의 저항을 덜 받는 장점이 있습니다. 도어를 오픈할 때 발판이 자동으로 나오고 문을 닫으면 다시 차체 쪽으로 접히는 자동 방식입니다. LED도 장착되어 있어 야간에 보라색 불빛이 들어와 어두운 곳에서도 발판이 잘 보입니다. 사이드 스텝은 키가 작은 어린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많이 이용하죠. 그렇기 때문에 안전에 대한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문 앞에 누가 서 있을 경우 사이드 스텝이 나오다가 물체를 감지하여 멈추고 다시 들어갑니다. 혹시 사이드 스텝 위에 밟고 있는데 다시 들어간다면 이 또한 물체를 감지하고 발판이 다시 나옵니다. 안전에 대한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이엑스체인지 전동 사이드스텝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현재 시공이 가능한 제품이고 문의사항은 전화문의 또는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